자, 원앙대 기마요. 어, 상대분 이런 분입니다. 차기를 같이 열겠습니다. 그 좋은 자리죠. 자, 후수 입장에서 진마 후에 면파하면요. 그 아마 그 느낌상 그렇죠. 기마 구포진. 그 일명 그 동네 장기라 하죠. 중앙이 병 열기에 진마 후에 자, 상대 움직임 보겠습니다. 그렇게 두시면은 좀 그 와일드하게 상이 나와서 그 제가 먼저 그 선빵입니다. 예, 그 다시요. 자, 그리고 터프하게 차가 나와서요. 밀면은 그렇게 두시면 어 상대 상을 이렇게 자극 그 주면요. 아, 차는 왜? 아, 그 죄 없는 차는 왜? 아, 이렇게 그 두면은 그 양득하자 한번 물어보고 싶지? 지금은? 자, 상이 이제 걸리고 그 양득이 걸리면서 아, 이 뭐야? 아, 이 자신감이 뭐야? 자, 우리 차가 이제 걸리는 형태다. 아, 그 말이 그 안 되는 게 아니야. 그 상이 좀 그 괘씸하네? 여기 상보다 여기 상이 조금 더 괘씸하네? 그렇다면은 그렇게요. 자, 우리 포가 그 넘는 게 너무 싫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가고요. 아, 그, 그러면은 뭐, 뭐 두죠? 뭐, 뭐 둘까요? 일단 가볍게 상을 한번 쫓아볼까? 그 아마도 그 상대분은 자, 이겁니다. 포. 포 한번, 그렇지. 자, 우리 포 참을 수 없지. 음, 그렇고요. 자, 포를 이렇게 어, 그 자극 그 주면요. 자, 이게 그 안 되는 것 같은데 그 되는 수예요. 포를 넘다 어, 가능하고요. 야, 이게 이 변수가 좀 그 많다. 그 상이 빠지고 어, 그 일단은 그 중요한 어, 그 중요한 게 말입니다. 그 중요한 게 자, 포를 그 넘습니다. 이 문제가요. 그 잡을 수가 없습니다. 그 상이 있어가지고. 근데 그 상이 이제 걸리지 않았습니까? 그 피하면서 그 동시에 말을 겁니다. 자, 우리 말을 이렇게 응수하면은 그 예컨대 뭐 나간다? 그 차가, 그 상대 차가 자, 면포를 걸어요. 그러면은 아, 좀 어렵죠? 그 하여간에 그렇습니다. 그 결론이 그 뭡니까? 어, 아주 그 간명하게 한번 그 두겠습니다. 자, 가볍게 그 레프트 한 방 어, 통해서 아마 그 잡겠죠? 예, 그렇죠. 장군을 일단 그 아껴봅니다. 어, 장군 치는 맛을 좀 그 아껴보고요. 그 아끼지 말까? 자, 강력한 나이트 한 방 통해서 그 외길입니다. 그리고 그 상을 이렇게 한번 잡고요.
자, 우리 차가, 아, 이 반발이 그 웬 말인가? 어, 이, 이 반발이 가능한가? 이 과연 그런가? 잡으면 무조건 그 잡아요. 그, 그렇겠죠? 어? 아, 이게 그 이수가 가능하다. 아, 그 가능하다, 진짜. 야, 이 가능한데? 그, 그런가? 그 원래는 그 잡으려고 했습니다. 예, 그 맞아요. 근데 포를 이렇게 잡는 수가 어, 가능하고요. 상이 그 잡을 수가 없어. 이 포장 때문에. 근데 지금은요. 자, 우리 차가 이렇게 빠지는 자체가요. 그 선수가 됩니다. 바로 그 케오야. 예, 맞아요. 자, 그리고 나서 어, 중요한데 그 상대분도 지금 마가 뭐 잔다 이런 그 부분이 분명 그 있습니다. 이, 그렇고요. 자, 이수가 지금 살아 있고요. 이 근데 그 치열하게 한번 그 난전 어, 가고 싶어요. 자, 조를 일단 그 걸어봅니다. 이 원래 그 목적이요. 그 차가 말을 건다. 어, 이게 그 목적인데, 예, 차를 그 줬죠. 그리고 일단 어, 상대 그 사선. 아, 이 사선 가니까 그 그렇다. 그 차가 이 쫓기네. 이 근데 그 이거는 좀 살아있죠. 예, 그 양등하자 어, 나쁘지 않고요. 야, 상, 그렇지. 그 상 이게 잡는 게 그 마음에 그 안 들어, 상대분은. 지금 상황에서 그 옆으로 그 빠지면요, 어, 그 빠지면요, 이 고동마 뜨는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오선 빠져보죠. 일단 그 가볍게 어, 상이 그 빠지고요. 그렇지. 자, 우리 차가 말을 건다 이런 게 너무 그 싫은 거죠. 계속 이 공격의 흐름을 그, 어, 타보겠습니다. 여기 가서요. 아, 마가 뜬다. 음, 그 마가 뜨면요. 예, 그 좋아요. 뭐, 뭐 둘까요? 그 약간의 그 노림수 한번 어, 갈 수 있는데, 그 지금요. 그 지금 그 노림수 그 갈 수 있는데, 뭐, 뭐가 그 노림수가 될까요? 그 줄차입니다. 줄차하면은 아, 양차 이제 걸리는 거 아닙니까? 그 노림수예요. 아, 이, 이때다. 야, 그, 그 수를 봤나? 그 양차 건다? 그 대차한다. 그 여기까지 이제 봤습니다. 그 지금 아주 그 강렬한 그 한 방이 그 필요한데요. 뭐, 뭐가 있을까요? 자, 회심의 그 플라잉 니케 한 방입니다. 자, 말을 그 잠다가 아니고, 자, 플라잉 니케 한 방에, 자, 바로 그 케오니까 그 아마 그 마로 받지 않을까? 이 그러면은 그 차가 이제 걸리는 동시에 포가 이제 걸렸어. 그리고 그 외통 그 형태야. 그러면은 그 진마예요. 진마 했을 때 그렇겠죠? 예, 그 맞습니다. 자, 느낌 좋은 그 강력한 레프트 한 방에, 아, 포가 그 괘씸해 그 잡나?
풀파워 나이트 한 방에 케어옵니다. 수고했습니다. 자, 원앙대 어, 기마요. 상대분 이런 분입니다. 진마. 네. 자, 면포 후에 병을 열고요. 일단 그 차분하게 그 마가 그 진출. 일단 그 원앙마 형태 그 참다. 아, 여기 차가 그 나와서요. 일단 그 지켜보죠. 자, 병을 일단 한번 그 올릴 필요가 있습니다. 음. 그 상대차가 자, 우산줄이죠. 오기 전에. 자, 느낌적으로 어, 그 여기까지 자, 올려보죠. 그 아마 그 아마도 아, 그 그게 아닌가? 아, 그 침착하게요. 그 차가 이렇게 움직이지 어, 않을까? 그 예상을 어, 좀 그 가져봤는데요. 자, 형태상 우리 차가 그 삼선이에요. 음. 자, 이거 어, 수비하는 의미가 일단 그 있고요. 자, 이쯤에서 그 상대 차를 어, 그 자극 그 주면요. 그, 그 전에 기포하는 게 일단 선수겠습니다. 그렇죠? 자, 상대 차를 이렇게 응수를 물어보죠. 아, 그 뒤로요. 음. 예, 그 좋습니다. 자, 간명하게 어, 그 차가 가서요. 그 대차하고 그 둘 수가 있고요. 선택인데, 자, 이렇게 그 둘 수도 있습니다. 자, 상이 그 변으로 가서요. 잡으면은 차달라. 그 상대 차가 갈 자리 없고요. 자, 그렇고요. 그 여전히 어, 잡을 수가 없고요. 자, 이쯤에서 모양 좀 잡아보겠습니다. 살을 올려서. 야, 그 설마 했는데 이, 이거 뭐야? 아우, 아주 그 감각적으로 거의 뭐 상이 그 잡아야 되는데, 아, 그, 그때 그 여기 그 잡는다. 야, 그, 그렇다. 아, 그 좋은 판단이 좀 나왔습니다. 음, 맞아요. 자, 이거는 그 잠단 얘기입니다. 어, 그 잘 그 두셨고요. 어, 살짝 그 당했는데, 그, 그러네. 어, 잘 그 두셨네. 자, 이 병 하나 그냥 그 내줄 수 없죠. 자, 모아서요. 일단, 어, 가볍게 모아서요. 자, 물론 이게 이 수비하는 그 의미가 좀 있는데, 그 마냥 그, 그렇지 않죠? 그 다음에, 예, 그 미는 수가 딱 이 눈에 이 보이니까, 어, 그, 근데 그 상이 있으니까 그래도 그 자신감 있게 그 밀면은, 자, 이거 한 수가 그 크게 뭐 나쁘지 않습니다. 밀면요. 그 상도 이 상인데, 그 무엇보다 어 중요한 게, 자, 무엇보다 그 중요한 게 뭐예요? 아, 우리 차를, 차를 이렇게 자극 그 주면요. 어, 그, 그렇죠. 자, 열면 그 어찌 됩니까? 어, 열면은 이 포장군이다. 어, 자, 포랑 그 차의 그 교환이 어, 그 어떻게 그 할 수 없고요. 음, 그 맞고요. 그, 그, 근데 말입니다. 그 두고 싶어. 자, 이게 그 분명 그 어찌 보면 그 제가 그 손해 같은데 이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.
자, 포장군 예상해 봅니다. 예, 그렇죠. 이 칼을 이 뽑았는데 그 포장 그 안침이 그 이상하지? 저도 이 차달라. 그 상대 차는 이런 그 누가 이 득일까? 자, 분명 어, 상대분도 저랑 아, 상이 있습니다. 자, 강력한 자, 플레인 니케 한 방에 태웁니다. 수고 있습니다. 그 하여간에 이 적어도 이 졸 하나 그 득이에요. 어, 제가 그 예컨대 이 가볍게 복귀를 좀 그 해볼까? 자, 상대차가 지금 그 옆으로 이제 갈 수가 없죠. 그 병원 어, 상이 있고요. 자, 여기는 잡으면 뭐 이 정도 그 잡고요. 이 이러면은 이 졸이 또 걸린데 좀 그 마가 또 위험하지? 그 맞죠? 이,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 상대차가 뭐 여기 간다 뭐 이게 뭐 최선의 그 진행이 어 맞아 보이긴 합니다. 그 역시나 그 상이 자꾸 마가 이 걸리는 형태고. 자, 그렇죠. 자, 상대의 말을 이렇게 살리기 좀 그 애매, 애매합니다. 자, 일선 가자니 그렇죠. 우리 차가 그 일선 가니까요. 그 그럼 그 여긴데 여기 또한 그 묘하게 또 그 양마가 이 걸려요. 이 겨, 결국에는 이 마가 또 손해요. 자, 이런 부분이 분명 그 있습니다.